저는 지금 집에서 약 500km 떨어져 있는 감리교 신학교에 목사 안수식에 참여하고자 왔습니다. 선임 선교사님께서 목사 안수보좌로 초청을 받았고 저희도 이곳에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도움을 주었던 신학생이 이번에 목사 안수를 받는다고 하네요.
앞에 보이는 커다란 나무 문이 <laughs> 열리고 닫히는 용도인 것 같아요. 닫히는 건 못 봤는데, 네, 하여튼 바닥이 떠 있습니다.
빨간색 옷을 입으신 여성분들, 여선교회의 복장입니다. 목사 안수 예정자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빨간 수트를 두른 모자 목사님들도 입장하십니다. 이렇게 목사 안수를 주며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사역을 감당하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동양인 목사님은 저희 선임 선교사님이세요. 1000명이 넘을 것 같은 사람들 중에 동양인은 저희 4명밖에 없더라고요.
Send your Holy Spirit upon Talita for the office and work of a minister in the Church of Christ. Amen.
이렇게 목사 안수식이 잘 마쳤습니다. 저희 부부도 목사 안수를 받은 지 1년이 안 됐습니다. 이렇게 다시 목사 안수식에 와보니 다시 한 번 더 다짐하게 되네요. 더 좋은 선교사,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고. 저희가 선교를 나오면서 여러 가지 선교 계획을 짰는데 그 중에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것이 리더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교회 학교에 선생님을 세우고 신학 공부를 해서 목사님들을 세울 수 있는 사역을 우리가 해야겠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저희 동지들을 더 만들어야겠다 하는 바람이 있었죠. 저희는 지금 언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 아직 선교 사역의 걸음마 단계입니다. 앞으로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지 그거는 하나님께서 아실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선교사 되기를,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시는 선교사 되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헬로 아프리카, 헬로 에스와티니.